안녕하세요. 제 영상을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은 제가 모바일 어, 영웅문이 아닌 다른 사이트에서 정보를 얻고 특히 증권사 리포트를 쉽게 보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거 증권사 리포트를 보는 이유가 증권사 리포트의 어떤 평가가 궁금한 것이 아니라 그 현재 시, 시류에 부응하는지 부합하는지 그리고 업황을 전문가들은 어떻게 보고 있는지 그런 어, 관점을 조금 엿보기 위해서 이제 저거 저는 그 리포트를 많이 보고요. 리포트를 보는 방법도 모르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어렵지 않습니다. 여기 네이버 증권에 가시면은 네이버에 이제 나오는 어, 제공하고 있는 서비스인데 여기에서 뉴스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해외 증시는 어떤지 국내 증시는 어떤지 이런 것들도 실시간으로 볼 수가 있고, 특히 이제 리포트와 관련돼서 오늘 영상을 좀 찍어 보려고 하는데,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다가 임의로 현대차라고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차라고 쳐보면은 현대차라는 키워드와 관련된 종목들의 현재 주가 실시간으로 나와 있고, 현대차를 저는 이제 클릭을 해서 보면은 어, 토론방에 가면은 이제 어떻게 평가하고 있는지, 그리고 공시는 뭐가 있는지, 시세는 어떻게 되는지, 재무 상태는 어떻게 되는지를 한눈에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종합으로 가셔가지고 요 밑에 쪽에 가면은 증권사 리포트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구월 십육일, 팔월 이십칠일, 칠월 이십사일 이렇게 다양한 분들이 다양한 증권사에서 리포트를 올리고, 저는 이제 그것만 읽어보면 아, 이쪽 업황이 어떻구나, 시류가 어떻구나, 이런 것들에 대한 힌트를 많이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정보의 창고가 되니까 이걸 활용하시면 좋고, 제가 이제 하나 볼 수 있는 방법, 편하게 볼 수 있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면, 아, 증권사 리포트를 이렇게 클릭을 하면은 요 원문 보기가 있습니다. 이 원문 보기를 눌러서 다운을 살짝 받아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다운을 시작하고 다운이 완료되면 저장했다고 나옵니다. 그러면은 이쪽에 내려가지고 요거를 딱 클릭을 해주면은 폴라리스 오피스라는 저는 이제 어플을 가지고 있는데 그거를 이제 유료화 해가지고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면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혹시나 싶은 경우에 이렇게 보다가 예, 이렇게 표시도 하고요. 체크 포인트도 이렇게 체크하면서 제가 혹시라도 좋은 정보나 아니면 공유할 만한 내용이 있으면은 그걸 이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페이지별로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하고 어, 지우고 싶으면은 예, 이렇게 지우고, 예, 느렸다가 예, 늘렸다가 줄였다가 이렇게 마음대로 할 수 있으면서 이 내용들을 조금 많이 읽어보는 편입니다. 저는 특히나 이제 증권사 리포트들, 특히 아, 굵직굵직한 우량주들이나 전체적인 시장 흐름, 시세, 시류를 파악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정보들을 여기서 얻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보면서 어, 저 같은 경우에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어, 전문가들이 보는 이 기업에 대한 평가가 어떤지 그걸 일단 우선적으로 보고, 그 다음에 앞으로 이 시장이 어떤 상황인지, 이 기업이 어떻게 대응하는지 이런 것들을 보면서 천천히 정독을 하다 보면 여러 가지 정보도 알 수가 있고, 이것과 관련된 부차적인 회사들이 뭐가 있는지에 대한 힌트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차트를 분석하면서 매물 정리를 보다가 여기서 언급하는 그런 어, 부품주라든지 아니면 요 대기업에 납품을 하는 이런 회사들이 있으면은 그거랑 연동시켜 가지고 반드시 오를 종목들이 가끔씩 이렇게 나타나면서 저에게 꿀단지 같은 선물을 해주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요 이 리포트를 어, 보는 것을 어, 저는 굉장히 추천을 드리고, 어, 요 지금 이렇게 글씨를 쓸 수 있는 거는 따로 구매를 해야 되는데 보통은 이제 구매 안 해도 공짜로 얼마든지 볼 수 있기 때문에 여기 내용을 보시면서 편안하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살짝 힌트를 드리자면 어, 이거를 정독을 해보시고 아, 요 리포트에서 아, 전망이 좋다, 아주 유망하다 이렇게 나오면은 그 종목은 안 사는 게 좋고요. 아, 별로다, 좀 앞으로 전망이 어둡다 그러면은 조금 사는 게 낫습니다. 그런데 그걸 살 때 그냥 사지 마시고 제가 말씀드렸던 매물 정리, 체크포인트, 그 다음에 기업에 대한 재무 내용 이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보시면서 스스로 독자적으로 판단해서 사시면 될 것 같고요. 리포트가 다 좋은 리포트만 있는, 그러니까 애널리스트들이 다 좋은 분만 있는 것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비판적으로 스스로 판단해서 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정보를 파악하면 정말 좋을 것 같고, 제가 이제 하나 힌트를 하나 또 드리자면은 요 빅히트라는 종목이 여기 또 얼마 전에 상장을 했는데 상장한 그 근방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리포트들이 많이 쏟아졌습니다. 그리고 요 리포트를 제가 한, 한번 이렇게 다운받아서 살짝 말씀을 드리면, 자, 이렇게 다운받아서 이렇게 보면은 빅히트에 대한 전반적인 어, 기업이 어떤지에 대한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칠, 칭찬 일색으로 나와 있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판단을 해야 되냐면 반대로 판단을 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말씀드린 그 체크포인트랑 한번 어, 비판적으로 보시면은 아, 빅히트가 어떤 녀석들이었구나, 어떤 종목들이었구, 종목이었구나, 이거를 판단하는데 조금 쉽게 판단할 수 있는 힌트를 많이 제공하고 있다는 것을 아, 제 구독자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리포트를 편하게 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간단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